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오늘은 불금이기도 하고 재테크 시장 전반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브리핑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모르고 계실 수도 있지만 저는 주식 투자가 메인이고 제일 큰 수익은 부동산으로 냈습니다. 그러니까 코인은 그 다음인 거고 NFT는 어 이제 초보 단계를 막 넘어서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동산 얘기입니다. 집을 가진 사람과 집이 없는 사람이 현재 강대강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집을 가진 사람은 다시 상승장이 올 거다. 그러니까 집이 없는 사람은 이제부터 다시 대세 하락장이다 라고 강대강으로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입장이 강하게 내세우는 이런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집 있는 사람은 그래서 싸게 안 내놓고 있고 집 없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집을 사지 않고 있죠. 그래서 서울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지역에서 거래가 어, 최저를 찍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해보면 작년까지 해서 거품이 낀 곳 위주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양새고요. 그렇지만 지금의 상황이 작년 말부터 지나치게 대출을 막은 것에 대한 영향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울이나 인근 지역은 현재 폭락한 지역보다는 좀 선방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인상을 하다 보니까 영끌이도 또 죽어나고 있지만 전세 대출을 받는 사람들도 전세 대출 이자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월세로 많이 갈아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대란 대신에 월세 대란이 올 분위기고, 월세 대란이 온다면 월세 수요가 당연히 몰리니까 월세는 올라갈 상황인 거죠. 혹시나 월세에 사시는데 갱신기간이 오고 있다면 오르기 전에 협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단계적 하락을 할지 아니면 다시 상승을 할지는 추석이 끝나고 부동산 성수기 왔을 때 그때 구월 말 이후를 봐야지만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은 저도 짬이 있는 편이지만 역대급 쓰레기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를 것 같다가도 미친듯이 하락을 하고 있고 이대로 끝인가 했다가도 오르고 있고 난리가 아닌 거죠. 저처럼 작년부터 투자를 이어오는 사람들은 칠월에 장이 조금 살아났어도 여전히 잔고가 손실일 걸로 보이고요. 언론이나 전문가들을 보고 있으면 떨어지고 나면 그제서야 이래서 떨어진 거라고 사후 중계를 하고 오르고 나면 이제서야 이래서 오른 거라고 오른 핑계를 찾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아무도 예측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그동안 많이 빠졌고 악재는 다 드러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까지처럼 미친 듯한 하락은 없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어제는 나스닥이 올랐지만 오늘은 하락할 것 같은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미선물 지수도 지금 안 좋고 스냅이라는 종목이 오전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구글이나 메타와 같은 업종인 광고 쪽입니다. 그러면 보통 같은 추세를 보이기 때문에 구글이나 메타도 실적이 안 좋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게 되면 나스닥이 상승하기를 바랬는데 어, 아쉽게도 오늘은 나스닥이 하락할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코인도 현재 주식과 별반 다를 게 없는 상황입니다. 유월에 정말 많이 빠졌고 최근 오르다가 요 며칠 다시 주춤하고 있는 건데 주식처럼 오를 이유와 떨어질 이유 모두 있는 상황이라서 예측을 하면 큰일 나는 장이라고 보여집니다. 주식은 현물보다는 선물이 당연히 훨씬 어렵고 위험합니다. 저는 당연히 그쪽은 손도 안 대고 있고요. 그런데 주식도 그렇지만 코인 쪽이 유난히 선물 투자, 그러니까 롱과 숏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투자는 거의 홀짝 수준이고요. 이런 쪽을 예측을 한다는 건 상당히 위험한 투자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면 많이 떨어졌다고 할 수 있는 장세지만 이렇게까지 떨어진 거면 코인은 끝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오를지 떨어질지 알 수가 없는 장세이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방어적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언젠가 메타버스의 세상은 오겠죠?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코인이나 NFT 시장을 떠나서는 안 되는 거고요. NFT는 내 돈 주고 사기는 싫지만 공짜로 받은 거라도 많이 벌어주길 바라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로에서 나온 이 등급표를 보더라도 최고 등급은 free-minting이라고 아예 대놓고 써놨습니다. 하이프가 좋은 것들도 현재 무너지고 있고 오늘 또 이세카이 잘 못 갔죠. 그런데 솔직히 이세카이는 지금 같은 장에 너무 비싸게 판 것도 있습니다. 또 당분간은 free-minting이 대세지만 free-minting이 대세인 만큼 rug pull이나 scam도 대세일 것처럼 보이고요. 그러니까 정말 조심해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텔방의 프로젝트를 가져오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게 혹시나 소개한 프로젝트가 scam일까봐 걱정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있다면 블루칩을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엄청나게 가격이 빠졌으니까 블루칩을 줍줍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저는 내년 초에 집을 갈아타게 되면 현금 확보를 좀 해둘 건데 그때는 프리민트 펫을 하나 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문보드 같은 게 나왔을 때 당첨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려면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건 다 해야 되는 그런 장세인 것 같고요. 텔방에는 이미 공유를 했는데 저는 샌드박스 시즌 쓰리가 개시하며 계정 두 개로 참여를 할 생각입니다. 참고로 시즌 투에서는 다계정을 할 때 아이피를 달리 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하나는 집에서 하고 한 개의 계정은 어, 카페에서 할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추가로 제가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이거는 제가 산하코인이 인기가 쩔길래 NFT라 연대가 살 생각이었는데 이 녀석이 어제부터 하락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minting가 대비해서 여덟 배나 위지만 고점 대비해서는 반토막 수준이라서 어제 말씀드린 것과 다르게 NFT를 구매해야 하는 고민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이 좋다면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지금 같은 하락장이라서 기대작들이 무너지고 있는 장이니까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사야 되는지 고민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바닷가를 보고서 판단할 생각이고요. 어제 제가 이거 사는 게 어떻겠냐고 추천드렸지만 어, 하루만 상황이 좀 바뀌어서 지금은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 마무리로 지금 현재 그나마 안전한 게 뭐가 있는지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은 용적률이 낮으면서 교통 같은 호재를 낀 재건축 매물을 투자하는 게 그나마 나아 보이고요. 주식은 관망을 하시는 게 맞고 공모주 투자 같은 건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같은 장에서는 공모주는 거의 없을 거고요. 또 있다고 하더라도 마통 써서 투자하기에는 금리가 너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식은 관망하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고 코인도 아이디오가 현재 제일 무난합니다. 아이디오 외에 그의 투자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 정도면 많이 하락을 했겠지, 이제 상승하겠지 하는 식으로 어, 바닥을 섣부르게 진단할 단계는 아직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NFT는 무조건 활이 딴 것만 관심을 가지고 minting 활익을 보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퍼블릭 가격에 사기에는 위험한 장세고 활의가 있어도 minting이 빌빌거리는 게 많으니까 꼭 신중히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샌드박스가 제일 괜찮을 것 같은데 다들 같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샌드박스 시즌 쓰리에 알파패스 당첨되려면 다계정을 하실 생각은 각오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야지 당첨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겠죠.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불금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